일명 저희가 스타 변호사님이라고 이름을 <laughs> 붙여봤는데, 안녕하세요.
<laughs> 스타가 아직 아닌데. <laughs>
양소영입니다. 오늘은 변호사님을 모시고 직업 탐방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정말 어렵게 모셨습니다. 설주완 변호사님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와.
설주완 변호사입니다.
네, 간단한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현재 성함이랑 나이 간단하게.
아, 제가 나이는 제가 이제 94학번이니까 48인가요?
네네.
48이고, 예, 좀 나이가 많죠.
네네.
그리고 지금은 일산에서 지금 개인 법률사무소를 운영하고 있고요.
네.
또 민주당 여러 가지 법률 자문 같은 것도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어. 되게 동안이세요.
네.
48이라고 정말 믿기지 않게 처음에 섭외를 드렸을 때 당연히 청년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나이가 좀 있으시긴 하지만 그만큼 이제 경력이나 노하우 뭐 이쪽 분야에 대해서 풍부한 지식을 갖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오늘 많은 도움을 주실 것 같은데요.
아, 예. 네. 네, 네. 네.
혹시 지금 하고 계시는 업무, 변호사님인데 특별히 법무법인이나 뭐 아니면 개인 변호사를 하시는지 아니면 일반 회사를 하시는지 아니면 국선 변호사에 계시는지.
네, 네, 네. 아, 네. 예. 그러니까 변호사는 여러 가지 형태로 이렇게 그 변호사 업무를 할 수가 있는데 방금 얘기해 주신 대로 우리가 보통 많이 하는 예를 들어서 드라마에서 나온 뭐 한바다 법무법인 같이 그런 이제 로펌이라고 하는 경우, 그러니까 여러 진짜 수십 명에서 수백 명의 변호사들이 같이 일을 할 수 있는 로펌도 있을 수 있고요.
음. 네네네네. 음,
법무법인이라고도 하고 이제 저같이 이게 한 명 또는 두 명, 세 명 정도 해가지고 개인 법률사무소를 운영하는 변호사도 있죠.
음, 음.
그리고 이제 보통 요즘에 또 젊은 변호사들이 많이 가는 in-house 변호사라 그래서 이제 사내 변호사. 예, 사내 그러니까 어떤 회사에 들어가서 회사의 직원으로서 어떤 법률 업무를 하는 것이죠.
아, 어,
뭐 계약서 작성이라든지 아니면 회사의 법무 분쟁이 생겼을 때 그걸 검토하고 그래서 이제 자체적으로 처리를 할 때는 사내 변호사들이 처리를 하지만 외부에 또 변호사 선임을 해야 될 때는 또 본인이 책임 맡아서 그 부분을 해결 이렇게 같이 하고 이런 그 in-house 변호사라 해서 이제 사내 변호사 형태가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요즘 공공 변호사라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피해자 전담 변호사 그 다음에 이제 국선 변호를 전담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음, 음, 음. 네네네.
그렇게 해서 이제 보통 이런 형태로 보통 이렇게 종사를 하시는 것 같아요. 변호사 업무를.
그럼 설주완 변호사님은 이 형태들 중에서 개인,
아, 저는 그냥 개인 법률 사무소를 이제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각각의 장단점이 있는데 이제 로펌이나 이런 그 큰 대형 법률사무소, 로펌에서 법무부에서 이렇게 종사를 하는 경우에는 아무래도 자기 시간을 쓰기가 되게 힘듭니다. 아, 일이 굉장히 많고 그렇지만 이제 개인 법률사무소 같은 경우는 자기가 변호사 업무도 하면서 다른 또 업무를 할 수 있는 좀 여유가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뭐 이런 그 변호사 업무 외에 뭐 방송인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로펌보다는 개인 법률사무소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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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일명 저희가 스타 변호사님이라고 이름을 <laughs> 붙여봤는데, 아, 그러면 변호사님께서는 로스쿨 출신이신 거죠?
<laughs> 스타가 아직 아닌데 <laughs> 노력하겠습니다. 네. 저도 이제 사법시험을 공부를 하다가 이제 사법시험을 꽤 오래 공부했었죠.
음, 네네.
요즘 뭐 윤석열 대통령처럼 뭐 구수까지는 아니더라도 저도 뭐 한 2차 시험 한 4번 보고 이제 안 돼서 이제 로스쿨이 마침 그때 생겼었어요.
음. 오,
그래서 로스쿨 3회로 들어가서 3기로 이제 졸업을 하게 되고 2014년도에 제가 변호사 시험을 보고 그 뒤부터 지금 이제 변호사 업무를 하고 있는 거죠.
네. 어. 그러면 처음부터 로스쿨 하고 이제 변호사 시험 보시고, 바로 이제 개인 변호사를 차리시는 건 아니고,
네. 그때 저는 바로 차렸었어요. 예, 예, 예.
어, 바로 차리셨어요?
왜냐하면 어디에 in-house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내 변호사로 들어가기에는 그래도 좀 제가 나이가 많았어요.
오.
보통 요즘 사내 변호사 들어가는 분들은 20대 후반에서 30대 초반까지 많이 들어가시고 그 이상 되면 조금 회사에서도 고용하기가 신입 직원으로서 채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그런 게 있어요.
음. 네네네네. 아, 애매할 수 있겠다. 네네.
예전에는 변호사들이 예를 들어서 과장 그 직급을 가지고 들어가는 경우도 있었고 부장 직급으로 들어가는 경우도 있었는데 요즘에는 조금 더 대리급 정도 좀 낮게 들어가서 요즘 좀 일반 회사원하고 같이 똑같은 업무를 많이 하는 경향이 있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졸업을 하고 내가 뭐 어디로 가는 게 맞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해봤었는데 로펌이나 이런 데보다는 제가 다른 그러니까 변호사 업무 외에 다른 것도 많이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개인 법률사무소를 차리게 됐습니다.
아, 네네네. 음, 음. 그러면, 와, 이거는 좀 궁금한 건데, 지금 변호사님이 운영하고 있는 법률사무소의 직원분들도 계실 거 아니에요?
네. 네네네네네.
최초입니다. 원래는 저희가 다른 청년분들한테 여쭤보는 거는 지원 방법, 어떻게 하면 지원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경위를 물어봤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오너시니까 어떤 직원분들을 선호해서 뽑는지 중요한 점, 꿀팁.
아, 네네네네. 네. 네네네네. 네네네네. 음. 그러니까 네. 제일 중요한 것은